안녕하십니까. 내가 살던 고향이 좋아 고향 땅 소개하는 경산 무한부동산 땅부자 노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작은 소매점이 있어 기반시설 갖추어진 주택 건축 전 주말농장으로 사용하면 좋을 토지입니다. 위치부터 확인하겠습니다. 경산시청 이십 분, 무한부동산 십삼 분, 자인농업기술센터 오 분, 진량, 남산, 경산 접근성 좋으며 자인시장과 대경대가 인접하며 남향으로 반듯하니 햇살 좋습니다. 부동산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소재지 경북 경산시 자인면 단북리, 지목 대답, 용도지역은 자연 녹지지역의 자연 취락지구로 건폐율 높으며 토지면적 오백사십일 제곱미터 백육십삼 점 육오 평, 건축면적 사십팔 점 오 제곱미터 십사 점 육칠 평, 구거를 십팔 평 정도 더 넓게 사용 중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구조는 조립식, 용도는 소매점으로 사용 승인일 천구백구십팔 년 팔월입니다. 희망 의뢰 가액은 이억 구천오백만 원. 도로는 팔 미터 아스콘 도로 이면을 접하였고 방향은 남향으로 길게 시원함을 자아냅니다. 상가는 리모델링 후 작은 나만의 공간이나 작업장으로 사용하심을 추천하며 토지는 갖가지 과실수와 텃밭으로 사용 중이며 보기 좋은 정원처럼 꾸며 놓았습니다. 물건 상세 내역과 현장 영상 올립니다.
전원주택이나 상가로 사용하기 좋은 작은 토지 소개해 보았습니다. 건폐율 또한 높아 토지 활용도 좋으며 경산 시내와도 도로사정 좋아 접근성 좋은 오늘의 물건. 오늘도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설정해 두시면 빠르게 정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물 상담 문의사항 언제든 환영합니다. 경산 무한부동산 노소장이었습니다.